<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오후 지금이 4시 24분. <clears throat> 지금 뭐하고 계세요? 네, 저는 소영님, 심진보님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께 오늘 좋은 기사를 하나 좀 소개시켜 드릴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얼른 얼른 들어오시고요. 네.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78연님, 네, 준킬러님, 네. <clears throat> 정보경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 멈춤. <clears throat> 그럼 우리가 또 한번 해야죠. 출렁출렁. 네. <clears throat> 네. 헉. 네. 소리만 들려요. 네. 소리만 들립니까? 네. 이가님 안녕하세요. 잘 나와요? 네. <clears throat> 잘 나오고 있죠? 네. 여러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트럼프 사이에서 지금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지금 조선일보를 비롯한 이런 보수 언론들에서 공격을 또 심하게 하고 있죠. 네. <clears throat> 클래스님, 네. 도도 JOY님, 네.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구독자 신청을 하고 이 방송을 듣고 있습니까? 네. 구독자만 누르면 안 되고 좋아요, 댓글 이런 걸 많이 <clears throat> 남겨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유튜브로부터 기쁜 답신이 하나 왔습니다. 뭐냐면 요즘 떴다 정청래 TV에 많은 사람들이 구독자 신청을 하고 있다. 그리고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다. 조회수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유튜브 인공지능께서 저한테 답신을 보내왔습니다. 네, 김호섭님, 네, 구독 좋아요, 네, 구독 좋아요, 네. <clears throat> 집안님, 까, 네, 얼굴 많이 하얘지겼네요. 네, 황선희님, 구독 좋아요. 좋은 소식이네요. 네.
<clears throat> 유튜브는 네이버와 달리 인공지능에서 알아서 처리를 자동 프로그램에 의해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수가 늘기 시작하고 좋아요, 댓글 이런 게 많이 달리면 답신을 해주나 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유튜브에 진출을 해서 본격적으로 활동한 지 3일 만에 네, 오늘 유튜브 인공지능으로부터 <clears throat> 아, 잘하고 있다 정청래. 조회수, 구독자 수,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다. 이런 <clears throat> 제가 답신을 받았어요. 답신을 받아서 기분이 좋네요. 네, 뭐라고 왔냐면 <clears throat> 다른 사용자가 다음 댓글에 좋아요 표시를 했습니다. 구독자 숫자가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 수가 떴다 정청래 TV, 네, 3332명, 네, 3332명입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조선일보 읽기, 네, 조선일보 읽기, 이런 신문은 읽어줘야 됩니다. 네, 여러분 <clears throat> 다 쉽게 들어가서 읽을 수 있습니다. 다음이나 네이버에 가서 통일이 미래다 이렇게 치면, 통일이 미래다 치면 조선일보가 그동안 썼던 기사가 쭉 나옵니다. <clears throat> 통일이 미래다. 그러면 이게 제가 지금 다음을 보고 있는데요. 통일이 미래다 시리즈 링크 이렇게 걸면 2014년 1월 2일 날 통일이 미래다. 남북 통합된 대륙과 연결된 6천조 원 자원 강국, 이런 기사가 뜹니다. 참 이상한 일이죠. 1월 2일 날부터 통일이 미래다 이런 시리즈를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이다 했던 것은 1호부터 나흘 후 1월 6일 날 신년사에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공교롭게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통일이 미래다 이 기획 시리즈물은 1월 6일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이다 이런 말을 미리 알지 않았을까? 이런 의혹이 가는 대목입니다. 제가 판도라에서도 어제 얘기했는데요. 정세현 장관에 의하면 2014년 1월 6일 날 통일은 대박이다. 그런 발언을 했는데 이미 11월에 독일에서 조선일보 기자를 만났는데 이 통일이 미래다 이런 시리즈를 준비하고 기획물을 인터뷰하기 위해서 왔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확실히 <clears throat> 조선일보와 박근혜는 사전에 내통하지 않았을까? 이런 의혹을 갖기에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1등 신문 조선일보가 2014년 1월 2일 박수찬 기사가 쓴 아주 훌륭한 이 지금 노무현 문재인 정부 우리 김대중 정부 때 이런 기사를 썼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2014년에 1월 2일 날 쓴 기사지만 <clears throat> 너무 훌륭한 기사라서 <clears throat> 제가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이 미래다. 조선일보. 남북 통합된 대륙과 연결된 6천조 원 자원 강국. 이게 제목이 들어가고요. 한반도의 르네상스. 북철광석, 아연, 구리 풍부. 공급 안정되고 수송비 줄어. 남한의 기술 자본 투입돼 북 광공업도 급격히 성장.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북한이 통합되면 남한의 기술력과 북한의 지하 자원이 결합, 대륙으로 뻗어가는 동북아 신자원 강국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은 북한에 매장된 지하자원의 가치는 5조 7,500억 달러, 약 6,089조 원으로 남한 2,390억 달러, 253조 원의 약 25배에 달할 것으로 추정된다며 남한의 기술력과 유휴 설비를 이용해 북한의 지하자원을 개발하면 통일한국의 성장 잠재력은 엄청날 것이라고 했다. 내화, 이게 인내할 때 내자입니다. 내화 자재의 원료가 되는 마그네사이트의 북한 내 매장량은 세계 3위권이다. 반도체 원료로 각광받는 희토류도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전문가들은 특히 철광석, 아연, 구리 등 남한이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산업용 원료 자원에 주목하고 있다. 북한의 철광석 매장량은 24억 7천만에서 50억 톤으로 한국 매장량 3,200만 톤의 77에서 150배에 달한다. 구리 매장량은 한국의 83배, 아연은 53배가량으로 추정된다. 남한 기업이 북한 지역의 지하자원을 직접 개발해 이용할 경우 수송비를 대폭 줄일 수 있고 국제 광물 가격 상승이나 공급 불안에도 쉽게 대응할 수 있다. 여러분, 조선일보의 훌륭한 기사를 제가 지금 마저 읽겠습니다. 남북 통합이 진행되면 북한의 광공업은 비약적으로 발전할 전망이다. 북한자원연구소 최경수 소장은 고용 효과가 막대할 뿐 아니라 석탄 공급 확대에 따른 난방 공급으로 북한 주민의 실질적 삶도 개선될 것이라고 했다. 국토연구원 이상춘 한반도 동북아 연구센터장은 북한 동해안 지역의 광산 중심 도시인 단천과 과거 경수로 사업 지역이었던 신포를 묶어 자원 에너지 특구로 함께 개발할 경우 큰 경제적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말했다. 통합된 남북한의 국토 면적은 22만 3,326제곱킬로미터로 단번에 세계 85위로 올라선다. 통일은 유라시아 대륙과 에너지 물류 네트워크를 통해 한민족 활동 공간의 확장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썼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표로 대변하는데요. 남북 지하자원의 잠재적 가치 이렇게 했습니다. 북한 5조 7,503억 달러, 3억 2,900만 달러. 다시 읽겠습니다. 북한은 5조 7,503억 2,900만 달러이고요. 우리 남한은 2,397억 5,700만 달러 이렇게 비교해놨습니다. 그래서 금은 북한이 330억 3,500만, 이게 달러입니다. 한국은 20억 7천만 달러. 철광석은 3,375억 8,100만 달러 대 우리나라 한국 44억 6,500만 달러. 구리는 북한이 314억 1,800만 달러, 한국은 3억 7천만 달러. 아연은 525억 7,400만 달러, 한국은 9억 8,800만 달러. 마그네사이트 1조 4,555억 3,800만 달러, 한국은 없어요. 갈탄 3조 331억 3,400만 달러, 한국은 없어요. 무연탄 6,889억 1,000만 달러, 한국은 2,285억 9천만 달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북한의 지하광물 자원이 우리는 253조 원 정도인데 북한은 6,089조 원으로 남한의 25배에 해당된다. 이렇게 아주 연구를 깊이 해서 이렇게 기사를 조선일보가 냈습니다. 여러분, 이 조선일보가 통일 대박에 맞춰서 통일이 미래다라는 시리즈는 연구를 미리 잘 해놨기 때문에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 자료를 잘 인용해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지금 골드만삭스 한반도 남북경협 통일시 미국에 이어 네, G2 국가가 된다고 얘기했죠. 네. 방지기 좀 세워주세요. 소영님, 이 시대의 참 독립군 정청래. 방지기를 어떻게 세워요? 네. 이렇게 하면 되나요? 이게 방지기인가? 네. 뚝 떨어지는데요. 네. 오늘은 이대로 그냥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조선일보가 이렇게 아주 기사를 멋지게 냈어요. 네. 그래서 통일비용 하나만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014년 1월 6일 조선일보 통일이 미래다. 통일비용 겁내지만 혜택이 배 크다. 이렇게 제목이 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조선일보 2014년 통일이 미래다. 통일비용 겁내지만 혜택이 배 크다. 배성규 기자입니다. 통일비용 공포 벗어나자. 통일연구원 고대 아세아 문제연구소 분석. 정부 민간 합친 통일비용. 통일 후 20년간 3,600조 원. 혜택은 6,800조 원에 육박한다. 이렇게 기사를 냈습니다. 네. 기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북이 점진적 통합 과정을 거쳐 2030년쯤 통일을 이룰 경우 2050년까지 20여 년 동안 얻게 될 혜택이 같은 기간 들어갈 비용의 2배, 2배 가까운 것으로 많을 것으로 분석됐다. 조선일보가 통일연구원과 고려대 아세아문제연구소에 의뢰해 남북 통일의 비용과 혜택, 편익을 비교 분석한 결과 2015년 점진적 통합을 추진하기 시작해 2025년에서 2030년 통일이 이루어질 것으로 가정할 경우 통일 비용은 2050년까지 최소 831조 원에서 최대 4,746조 원, 통일에 따른 혜택은 최소 4,909조 원에서 최대 6,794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됐다. 과도한 통일 비용 부담 때문에 통일의 혜택을 보기 힘들 것이라는 과거의 통념을 깨는 결과다. 통일연구원은 2030년 통일 이후 2050년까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에 투입해야 할 통일 비용이 공공부분 831조여 원, 민간 투자까지 합치면 3,621조 원이고 통일에 따른 혜택은 6,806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했다. 통일에 따른 순혜택이 3,100조 원이 넘는 셈이다. 민간 분야 투자는 통일 비용 성격도 있지만 기업 생산을 위한 투자라는 측면이 커 실제 국민 세금으로 정부가 지출해야 할 비용은 900조 원 이하로 줄어들 가능성이 크다고 통일연구원은 분석했다. 여러분, 조선일보가 이렇게 훌륭하게 분석 기사를 냈습니다. 여러분, 조선일보를 읽읍시다. 어떤 거? 통일이 미래다. 네. 여러분, 지금 들어와 계신 분은 63명, 좋아요를 누르는 분은 37명. 도대체 이 차이가 왜 납니까? 63명이 들어와 있으면 좋아요도 37명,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가짜뉴스 박멸, 그리고 유튜브의 청소부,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정청래가 떴다 정청래 TV로 유튜브에 지금 진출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요 42, 아직도 수명 차이가 납니다. 들어와 있는 분은 62. 조선일보 통일이 미래다 중에서 통일비용 겁내지 마라, 혜택이 배로 크다 하는 부분 마지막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분야의 혜택이 6,304조 원, 국내 총생산이 증가하는 효과로 <clears throat> 90% 이상을 차지했고, 국방안보와 사회 분야 혜택이 각각 300조 원과 188조 원으로 추정됐다. 비용은 경제 인프라 투자 291조 원과 보건복지비 202조 비중이 높았다. 고려대 아세아문제연구소는 2015년 경제적 통합을 추진하기 시작해 2025년 이후 통일을 이룰 경우 통일비용은 2050년까지 3,111조에서 4,744조 원, 통일 혜택은 4,909조 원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다. 이 경우 통일의 순혜택은 최소 163조 원, 최대 1,798조 원에 이른다. 북한 주민의 평균 소득을 남한의 25에서 50% 정도까지 점진적으로 높여주는 대폭적 지원 방식을 택할 경우 통일 비용이 가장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두 기관 모두 북한 급변 사태 시에 과거 독일처럼 단기간에 성급하게 정치 경제적 통일을 하지 않으면 어떤 경우에도 통일 혜택이 비용을 능가할 것이라고 일하며 통일 비용에 대한 우려가 과도하게 부풀려진 측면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조선일보 배성규 기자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통일에 대해서 2014년 4년 전에 이미 조선일보가 다 연구를 해놨어요. 기사가 무려 243개라고 합니다. 여러분, 조선일보 통일이 미래다. 네, 이 부분을 잘 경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8명 차이 납니다. 들어와 지금 동시 접속자 60명, 좋아요 52. 아직도 8분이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 8분은 도대체 뭐죠? 네, 54. 네, 동시 접속자도 2명 늘었어요. 62, 62대 57, 62대 57. 네, 63대 58, 63대 58. 네, 지금 막 따라가려고 합니다. 63대 57, 63대 57. 네, 여러분, 유튜브가 지금 문제가 많다고 합니다. 네, 가짜뉴스의 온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청소해야 되겠습니다. 가짜뉴스의 온상, 가짜뉴스를 박멸하기 위해서 정청래가 유튜브에 진출했습니다. 오늘은 통일이 미래다 라고 2014년 조선일보가 1월 1일부터 1월 2일부터 2014년 1월 2일부터 무려 243개 통일이 미래다 시리즈물을 냈는데 읽어보니 정말 기사가치, 정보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조선일보 함께 읽기 운동을 앞으로 제가 한번 시작해볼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조선일보 이렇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66대 59, 아직도 동시접속자 66, 좋아요 59. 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69대 69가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깜빡 잊으신 분들 빨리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를 어떻게 누를지는 저도 잘 방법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토요일 오후지만 사무실에 나와서 훌륭한 조선일보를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조선일보 시리즈물 자 계속 읽으면서 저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짜뉴스 박멸 그리고 유튜브 클리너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네, 여러분 앞으로 유튜브에 자주 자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정기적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 원, 네, 와 개들이 그런 글을 쓰다니 크크. 시청자들 중 개누리 간첩들도 있을 듯. 네, 네. 그리고 댓글이 지금 사라졌어요. 네, 오늘 네, 진공 튜브 열차 좋아요. 숙제 안 한 학생 4명 퇴장 중. 네, 지환 문재인 대통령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가짜뉴스 그런지를 찾아내서 세상에 알려야 해요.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신문을 보니까 나경원 의원께서 한마디를 또 해놨더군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는데요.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가 김정은의 대변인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것은 천지분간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의 발언이에요. 제가 개성공단 지원재단에서 저한테 어제 메일을 하나 보내왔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의 언론 동향이라는 것을 저한테 보내줘서 그것을 페이스북과 트위터에 지금 올려놨는데요. 그것도 하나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 발언이 얼마나 허무맹랑하냐.
자, <clears throat> 나경원 의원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나경원, 김정은 대변인, 문정부, 북핵이 우리 핵이라고 주장할 태세다. 뭐 이렇게 헛소리를 좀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두 눈 뜨고 읽어봐라. 남북관계 관련 미국 언론 동향. 그래서 블룸버그 통신에서 9월 26일 날 썼던 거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유엔 총회 연설을 통해 북한의 비핵화 진정성에 대해 의심이 많은 미국 내부 그리고 세계인들을 설득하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설명. 코리아 소사이어티 노퍼 국장은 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의 대변인이라기보다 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이 서로 합의를 받아들이고 처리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달은 지도자라면서 잘 중재하고 있다고 평가했다고 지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 새로움은 항상 낯설음을 수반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잘못 읽으면 도태가 답입니다. 이렇게 한반도 평화에 대해서 북미 정상회담이 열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다. 이렇게 역사의 새 장을 여는 이 과정에서 이렇게 판에 박힌 낡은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은 곧 도태될 것이다. 새로운 문화현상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문화지체 현상의 문화지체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새 시대 새벽이 밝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북미 관계 한반도 평화 문제가 새 시대 새벽이 밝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세상 물정 모르고 이렇게 헛소리성 발언을 하는 분들에게는 도태가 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자유한국당 심재철 의원이 인수위가 없었던 문재인 참여정부 직원으로 당장 등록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책자문위원회 회의수당을 지급한 것을 몰래 빼내서 지금 연일 공세를 하고 있는데 법적인 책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자, 근데 심재철 의원은 그럼 왜 이렇게 청와대 이정도 비서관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일 의기양양해서 폭탄 투하를 계속하고 있는 중일까? 저는 간단합니다. 다음 총선에 당선될 가능성이 어차피 없으니까 야당 탄압에 맞선 투사 이런 이미지로 명분을 찾으려고 하는 꼼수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나중에 법적 책임은 참으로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여러분, 심재철 의원이 어차피 떨어질 거, 야당 투사, 야당 탄핵 맞서는 투사, 이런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꼼수를 부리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드디어 69대 66 근사치에 갔습니다. 네, 근사치에 갔는데 아직도 좋아요가 3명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70대 66, 70대 66이군요. 자, 여러분, 소영님, 도도준님, 황아리아리님, 네, 단까치님, 소영님, 자주 들어오신 분이에요. 정체를 모르겠어요, 소영님. 그리고 도도님도, 네, 프로젝트 완님, 네, 김호선님도 단골손님이에요. 김로투스님, 예, 처음 보는 분이에요. 땅까치님, 영희정님, 소영님, 소영님은 참 자주 들어오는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 네, 아주 단골 손님이에요. 소영님 만세. 네. 토도 주인님, 이분도 자주 들어온 분이에요. 지환님, 네. 여러분 벌써 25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도요, 유예선님, 유예선님도 만세. 네. 도도주인님, 단골 소영님 만세. 단까치님, 네. 78년님도 자주 보이는 분이에요. 의원님, 정알바 시즌2 언제 다시 하시나요? 지금 의원을 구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이 한 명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소영님, 도도님, 크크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의 구독자 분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요. 네, 앞으로는 번개팅도 한번 해볼까 생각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갑자기 번개팅을 하는 거예요. 어디로 모이자 이렇게. 네, 한영주님, 정현님 앞으로 좋은 방송 기대합니다. 지환님도, 배두호님도, 네, 소영님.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앞으로 번개팅도 한번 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지금 동시 접속자 72명, 여러분만 구독하지 마시고 정청래 떴다 정청래 TV 유튜브에 가서 구독 좋아요 눌러줘라. 이걸 왜 안 합니까 지금? 하시겠습니까? 네. 황선희님, 최정은님, 네. <clears throat> 미첼 해온님, 네. 김호섭님, 네. 소영님, 정청래 만세, 소영님 만세, 김경애님. <clears throat> 그래서 좋은 음식은요 혼자 먹으면 안 됩니다. 나눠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일은 기쁨 나눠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동시 접속자 지금 74분 계신데 혼자만 이 좋은 방송 정청래 TV 이거 보지 마시고 주변에 두루두루, 예, 이 TV를 구독하고 신청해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기 바라고. 야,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동시 접속자 73, 좋아요 75. 야, 드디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78연님, 네, 전파할게요. 네. 전 번개팅 못 가요. 여긴 LA. 야, LA. LA에서도 이걸 보고 계시는군요. 네. 유예선님, 네. 이종격투기 카페에 올릴게요. 네, 올려주세요. 네. 흐흐, 네님. 아, 여러분, 오늘 25분을 넘어가면 재미없다고 그러는데 27분 48초가 지금 되고 가겠습니다. 용표홍님, 홍용표인가요? 용표홍입니까? 노인들 가짜뉴스에 열광합니다. 그 허상을 밝혀주세요. 네, 그러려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네. 소영님, 박사모 저리가라임, 크크크. 배드호님, 저는 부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떴다 정청래 TV 유튜브 애용해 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전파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써주시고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여러분, 안녕.